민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고멤을 뽑아봤는데요. 저는 이거 동영상 찍어갖고 올리는데 막 욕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아, 그래서 그거 조금 안내해 주셨으면. 우선 그 다음에 이제 고매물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 중2병 걸린 아이언맨이에요. 보다시피 저는 멋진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있어요. 다이아 갑옷처럼 보이지만 진짜예요. 빨리 소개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레몬입니다. 저는 영화 중독자 레몬이고요. 마크 한 지 1년 됐어요. 근데 마크를 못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둘이 그만 좀 때려주세요.
네.
네.
네. 짠, 오늘 할 맵은 이거예요. 오늘은 Ironman님이 소개해 주실 거예요.
네.
네, 갑시다.
네.
<clears throat> 슈.
겁나 느리시네.
죄송해요.
자, 일단은 여기 인챈트실 있잖아요.
네.
인챈트를 하려면 비키세요.
네.
비키세요.
저 안 때렸어요. 왜 때려요?
네.
자, 인챈트를 하시려면 청금석이 필요해요.
네.
여기다가 나무검 같은 걸 올려놓고 청금석 같은 걸 올려놓으면 날카로움 여러 가지가 붙어요.
왜 때려, 왜 때려요, 진짜. 때리지 마요. 이제부터 때리면 안 돼요.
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
네, <laughs> 죄송해요. 설명 못해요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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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말로 했으니까 상관없어요. 말로 했으니까.
네, 네. 해요.
아, 네, 그냥 해.
네, 그 다음에 여기 오류가 생겨가지고 이름이 하잖아요.
아, 네. 네.
그러면 이름이 안 그리고 이거 두 개가 연결이 안 돼요.
아,
그러니까 모루가 고장난 것 같아요. 오류 서버가 얼마 생기지 안 돼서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.
네.
다음은 여기는 선을 두는 곳입니다.
오. 우와.
이건 인테리어 그리고 컨텐츠를 꾸밀 때, 집 같은 걸 꾸밀 때 아주 멋지게 활용됐어요.
대박.
네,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
그치? 그거 해도 되지 않나요?
네, 그리고 여기는 포션 만드는 곳, 즉 양조기인데요.
어디요?
양조기에는
아, 같이 가요.
네. <laughs> 너무 빠르. 말하면 빠르.
블레이즈 가루거나 아니면 redstone을 넣고 여기에 물병에다 물을 담아가지고 여기다 두면 포션이 완성.
오. 우와.
오.
오.
자, 그리고 여기는 갑옷 다 입었죠?
네.
네.
그럼
아, 저 바지밖에 안 입었어요, 저는. 이미지 버려서.
들어가세요.
아니에요.
아, 안 때리네요?
아, 이거 저가 때려요.
아무튼
으아!
골렘은 원래부터 마인크래프트는 체력이 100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는 다이아칼로 몇 대씩만 치면 죽어요. 하지만 이게 좀비 같은 거 잡을 때 유용해요. 그러니까 야생에서 철블럭 4개, 호박머리 하나만 구하면 이제 쉽게 정복하는 셈이죠.
아.
자, 그 다음 다음으로 가보면
<laughs> 그만 때려요. 골렘 죽어요.
여기 머리가 있죠?
어디요? 아, 저기 있다. 제가 렉이 많이 걸려가지고.
잠시만요.
네.
아, 엄마.
같이 가요.
여기 머리가 있죠?
우와.
네.
그걸 없죠.
다.
<laughs> 사람 아니야, 좀비야.
이걸 원래 컴퓨터에는 머리에다 썼는데 한번 써보세요. 써볼래요?
써줘요?
모르겠어요, 저도.
해볼게요.
아까 해보니까 안 되던데.
아까 안 돼 있어요? 아, 이거 오류가 생겨가지고 이게 커 보여요.
<laughs>
보이죠?
왜 이렇게 커 보여요?
짜잔.
모르겠어요.
여기 얘가 팔에 좀비를 가지고 다니네.
이것도 얼마 전에 만들어진 서버 오류예요.
여기. 스켈레톤 나와요.
스켈레톤이요?
뭐야, 이거 안, 끝이 없는데?
좀비잖아요. 버려요, 버려요. 밖에다가.
아야, 왜 때려요?
네, 버릴게요, 버릴게요.
버려요.
어머, 여기 막 좀비가 걸어.
밖에다가 버려요.
버렸어요.
마지막으로 사람이 추가됐어요.
네.
에?
우와!
눈사람인데 살아 움직일 수 있는 눈사람.
눈사람.
원래 서버 컴퓨터 마크는 이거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.
<laughs> 아, 계속 합쳐진다.
공격을 해.
공격하지 말아요.
이거는 그냥 한 방이면 끝이에요. 봐보세요.
진짜네요?
이게 원래 컴퓨터 체력이 14예요. 그런데 이건 데미지나봐요. 자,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지옥이 완성됐습니다.
어머.
이 바뀌었어요. 예전에 어머니 새끼라든지 아무튼 그런 게 많았는데요.
좀 느려도.
이제 지옥에 가보겠습니다. 아, 맞다.
네, 저도 같이 가요.
황금사과, 황금사과, 황금사과.
아, 황금사과 좀 먹고 갈게요.
네네네.
가서 먹으면 되잖아요.
아, 맞다.
네, 저는 먹고 가겠습니다.
제가 포션의 효과를 여러 개 안 설명했는데, 포션은 신속 포션, 도약의 강화, 도약 포션, 그리고 저항 포션, 그리고 좀 우리에게 안 좋은 독 포션, 그리고 포션, 그리고 화염저항 포션.
네, 이렇게 화염저항.
좋은 것들은 재생의 포션과 흡수입니다. 네, 황금사과를 먹으면
피 안 나.
네, 이거는 화염저항이어서 피가 안 달아요.
네, 네, 참 편리해졌죠?
신속 포션.
엄마!
신속 포션은 없잖아요.
네.
지금 만들어야 돼요.
<laughs>
자, 아무튼 지옥의 특이한 점을 발견했어요.
신속 포션 어떻게 만들어요? 어디요?
어디요?
여기 있어요.
대박.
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
아, 진짜? 대박. 나 지옥 가서 한 번도 안 먹어.
제가 곡괭이를 준비했었는데
네.
크리에이티브로 보여줘야 되거든요. 몬스터 같은 걸. 라서 그냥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옥!
네.
여기요!
싸운 거 아니죠?
저거.
진짜 지옥에 흙이 있긴 있어요.
네, 이거 여기에 막 하얀 거 있잖아. 하얀 색깔.
야, 보세요. 여기 흙이 있습니다.
그냥 흙이랑 이 흙이랑 완전 다른데?
이거 원래 컴퓨터 버전에서는
아, 이거 점프 안, 아, 그, 뛰어지지 않는다는 건가?
이 흙이랑 완전 달라요.
자, 이게 소울 샌드예요.
우와.
이게 원래 컴퓨터에서는 이거랑 뭘 조합하면 Wither가 나타난대요.
믿어?
근데 이거 여기
이거 뭐예요, 이거?
어떤 거요? 어떤 거요?
이거 하얀 색깔.
석영이
아.
네. 거의 이거는 네더렉이요.
이거 그 뭐지? 거기서 바뀌면은
레벨 많이 나와요.
맞아요.
오.
그걸로 경험치 올려가지고 모루로 바꾸면 돼요.
<laughs> 몇 년 전부터는 했는데 지금 아는 거는 없어. <laughs>
렉이 많이 심하네요.
네. 지금 막 관이 통해가지고. 어머, 여기. 어? 왜 죽여지지도 않네? 아니, 때려진다. 뭐야?
이 나갔냐?
아니, 나.
저 나갔어요.
다시 또 지옥으로 오세요.
이거 뭐야?
어디? 네, 가시죠. 어디, 이제 지옥 나가나요?
좀.
여기가 물같이 느껴져요.
와, 물이다.
네, 근데 물보다 다른 점이 너무 느려요.
아이야.
어이쿠야.
나 달았어.
방금 저도 금방 갈게요.
슝.
왔다. 슝.
어디야, 여기?
저도 금방 갈게요.
어머, 나 지옥 또 <laughs> 아, 왜 때려?
그리고 제가 여기서 추가 안 한 게 있거든요.
아, 진짜.
제가 여기서 추가 안 한 게 있거든요.
네.
여기 책을 모루에 넣잖아요. 원래 컴퓨터에는 원래 인챈트 책이 나와야 돼요. 인챈트 책을 쓰면 보호라든가 날카로움 그런 걸 설정할 수 있어요.
네.
굳이 랜덤이 아니라.
날카로움?
네, 그런데 날카로움은 데미지를 추가시키는 거는 더 멀리 나가게 해준다.
그게 뭐야? 아, 진짜 한번 해보세요.
한번 쳐보세요. 저 쳐보세요.
네.
이게 밀치기입니다.
오!
이게 밀치기입니다.
오! 멀리 날아간다.
그리고 이거는 데미지 날카로움입니다. 한번 맞아볼래요?
아니요. <laughs> 아, 생각할게요.
맞아요.
저 맞아볼게요.
아, 자신감 있으시네요.
세 칸 달아요.
네.
우와.
원래 기존 다이아칼은 2칸 정도?
대박.
헐, 다이아 풀 세트 입었는데도 세 칸?
<laughs> 그니까.
네. 아무튼 0.12.1은 진짜 컴퓨터처럼 완전 됐어요.
이 좀비 머리. 이 좀비.
그리고 황금당근 같은 것도 있거든요. 황금당근. 근데 그거는 네, 그건 피가 차지는 거.
아, 황금당근 알아요.
아, 허기도 차요. 그리고 허기가 생겼잖아요. 이 허기는 제가 이 허기가 난이도 키면 달아지거든요.
아, 쏘지 마요. 아, 진짜.
난이도를 끄잖아요. 그런 허기가 별로 안 달아요. 난이도 진짜 많이 달아요.
아, 그만해.
아, 그만들 싸우시고.
아, 진짜.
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
하는 거예요.
이거 떨어져요.
그래. 죄송.
네. 아무튼 0.12.1은 컴퓨터랑 비슷하게 만들어졌어요.
아이고. 네.
단지 다 소날 같은 것도 소개해야 그냥 모드 리뷰라서 그냥 이 정도에서 끝내겠습니다.
네.
손 좀 서러워줘야지.
자, 빨리 제작, 아무튼 빨리 엔딩 하시죠.
네. <laughs>
엔딩 하시죠.
아니, 두 분 아직도 싸우시는 거예요?
엔딩은 저 황금 사과요.
네, 그러면은
네. 엔딩 하세요.
네, 마치겠습니다.
그럼 이만.
죄송해요. 어머, 어머.
아!
아, 때리지 마요.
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.